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저희한테 이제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는 네일 실무 수강을 들으면 바로 창업이 가능한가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. 일단 결론적으로 딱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말하는 교육기관들은 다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일단 국가 자격증이 생긴 이후로는 실력이 없이 그냥 바로 샵 오픈을 하셨다가 가격을 막 낮추는 쪽으로 이제 가격 경쟁을 하는 거예요. 결국에는 일 년도 버티지 못하고 망하는 샵이 수두룩한 게 현실이에요. 요즘에는 고객님들이 더 똑똑하셔서 실력이 없는 곳은 다시 재방문을 하지 않으시고요. 시술 단가가 조금 더 높다고 하더라도 실력 있는 네일샵을 거리가 조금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찾아가시는 게 현실이거든요. 이제 네일을 배워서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제 예비 원장님들을 보면 마음만 너무 급하세요. 이제 막 꼴랑 한 이, 삼 개월 실무 수강 딱 다 들으시고 유명한 요즘에 뭐 인스타 보면 유명한 네일샵들 많잖아요. 그런 원장님들처럼 되고 싶으신 거예요. 근데 오랫동안 준비해서 이렇게 오픈하신 분들하고 이제 막 뭐 이, 삼 개월 배워가지고 나 오픈할 거예요 하시는 분들하고 똑같을까요? 사실 이거는 상식적으로만 생각하셔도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경제적인 여유가 진짜 많아가지고 어, 나는 뭐 이거 배워가지고 창업이나 한번 해보지 뭐, 어, 한번 뭐 원장이나 좀 해보지 뭐, 이렇게 정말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니고서야 나중에 정말 배워가지고 이게 내 평생 직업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배울 때 실무에 대한 수업을 정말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. 뭐든지 이제 수업이 다 끝났다고 하더라도 어, 난 다 배웠으니까 됐겠지가 아니에요. 수업이 다 종강이 되더라도 충분히 연습을 하고 모델 손발도 계속해서 실습을 하셔야 되고요. 그렇게 실습을 하시면서 네일샵 창업을 하기 직전까지 뭐가 잘 되고 있는지 잘 안 되고 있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피드백을 받으셔야 성공적인 창업이 가능하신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창업은 절대 쉽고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. 중간 과정이 없이 배웠다고 빨리 오픈을 하신 분들하고 하나하나 단계별로 열심히 준비하시면서 연습과 실습을 병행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쉽게 망하지 않아요.